2025년 8월 평범한 아침 방송에서 믿기 어려운 고백이 터져나왔습니다.
노래하겠습니다. 황찬희입니다. 저는 이 무대에 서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
KBS 아침마당 스튜디오에서 한 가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 신을 모시는 무속인입니다.
스튜디오는 순간 정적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신내림이라는 기이한 현상의 실체를 보여주는 증언이었습니다. 과연 신내림이란 무엇일까요? 왜 첨단을 달리는 현대사회에서도 평범한 사람들이 갑자기 무당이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신비로운 현상을 파헤쳐보겠습니다. 한국무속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신병은 임무 과정에서 치르는 종교적 체험으로서 강신무당이면 누구든지 경험하게 되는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신병, 즉 무당이 되기 위한 병은 어떤 특징을 보일까요? 첫째, 원인 불명의 신체적 고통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이 몸을 지배합니다. 둘째, 정신적 혼란과 환상입니다. 꿈에서 알 수 없는 신령들이 나타나고 깨어있는 상태에서도 이상한 소리를 듣거나 형체를 보게 됩니다. 셋째, 가족과 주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놀랍게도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 원인 모를 병에 걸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넷째, 사회적 격리감입니다. 이해받지 못하는 고통으로 인해 사회와 가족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신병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치유 방법이 존재합니다. 바로 무속 의례를 통한 굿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찾아온 신에게 몸을 바치면 그 대가로 무당이 되며 특수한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자신의 몸을 신과 유화하게 된다고 표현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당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무당을 뜻하는 한자어 무를 자세히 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글자는 하늘과 땅을 공중에서 춤추며 연결하는 인간, 인간을 표현합니다. 즉 무당은 천상과 지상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한국의 강신무는 다른 나라의 무당들과는 다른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무당들이 무아지경에 빠져 영혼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과정을 통해 영혼세계와 접촉하는 반면 한국의 무당들은 영혼들을 자신 안으로 들어오도록 초대합니다. 강신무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무병 또는 신병 체험. 신이 강제로 내려오거나 때로는 무당이 되고 싶어 기도를 통해 신내림을 요청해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신당과 무구들. 신의 형상을 그린 무신도, 굿거리에서 신격에 따라 갈아입는 화려한 무지개 무늬의 무복, 작두타기 등 신비한 힘을 과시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셋째, 타악기 중심의 굿진행. 장구, 징, 꽹과리 등의 타악기와 함께 뛰는 춤으로 신을 맞이합니다. 넷째, 영역에 의한 점술. 용하다는 소리를 듣는 강신무들은 별다른 질문 없이도 곧장 의뢰인의 신상을 파악하고 점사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무속에서 믿는 우주는 어떤 모습일까요? 무속의 우주는 천상, 지상, 지하의 3층으로 나뉩니다. 각 층에는 해와 달과 별이 있으며 천상이나 지하에도 지상과 똑같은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어집니다. 천상계에는 천신을 비롯한 일신, 월신, 성신과 그 시종들이 살면서 우주의 삼라만상을 지배합니다. 지상계는 인간과 새, 짐승 그리고 산신을 비롯한 일반 자연신들이 살고 있습니다. 지하계는 인간의 사령, 즉 죽은 영혼인 사령을 지배하는 명부신들이 거주합니다. 전국적으로 조사, 집계된 무신은 무려 273종이나 됩니다. 이들은 엄격한 위계 질서와 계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고신으로 천신이 있고 그 밑으로 상층신으로 일월성신, 제석신, 칠신 등이 있습니다. 중층신으로는 지상의 산신, 용신, 지신이 있고 하층신으로는 걸립신, 하졸, 잡귀들이 존재합니다. 통칭하여 천지신명이라고 부릅니다. 무속에서 영혼은 어떻게 이해될까요? 무속에서는 인간을 육신과 영혼의 이원적 결합체로 봅니다. 영혼은 형태가 없는 기운으로서 인간 생명의 근원이며 인간 생명 자체가 영혼의 힘이라고 믿어집니다. 사람이 죽으면 혼과 백으로 나뉘며 이를 영과 혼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백은 땅으로, 혼은 하늘로 올라간다고 믿어집니다. 백은 다시 귀와 신으로 구분이 되는데 통칭해서 귀신이라 칭합니다. 사령은 다시 선령인 조령과 악령인 원귀로 구분됩니다. 조령은 현세에서 순조롭게 잘 간 사람의 영혼이고 원귀는 요절, 횡사, 객사한 사람이나 억울하게 죽은 원한을 지닌 사람의 영혼으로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이승에서 방황하며 원한이 풀릴 때까지 인간을 괴롭힙니다. 모든 영화와 드라마 속의 소재가 바로 이 한을 품은 원귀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영화 파묘에서 일본 귀신은 다이묘의 귀신을 지칭하며 세키가와라 전투에서 패배하여 억울하게 죽은 이시다 미치나리를 따르던 일본 무사로 설정되었습니다. 이 귀신은 묘자리에 묻혀 일본의 군국주의 정신과 연결돼 있고 조선의 묘자리에 묻혀 조선인을 괴롭히는 방식으로 등장합니다. 한국과 일본의 귀신과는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 귀신, 오니는 무자비하고 이유 없이 보이는 대로 사람을 해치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특정 대상이나 목적 없이 무작위로 해를 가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한국 귀신은 한이 많아도 아무나 해치지 않고 특정 대상에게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분명한 목적. 억울하게 죽은 귀신은 자신의 한을 풀어줄 사람에게 나타나 진실을 밝혀달라고 요구합니다. 자손과의 관계. 조상 귀신은 정상적인 죽음을 맞지 않았기에 한이 남았을 경우 그 한을 풀어줄 의무가 있는 자손에게 나쁜 일을 일으킵니다. 자손을 괴롭히는 것은 자신을 위로하고 한을 풀어달라는 일종의 메시지입니다.
파묘에서 할아버지의 혼이 장손을 해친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사회에서 장손은 집안의 제사를 주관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권한이 있는 존재였습니다. 할아버지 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해결할 책임과 권리가 있는 장손이 자신의 목소리를 외면하자 그들에게 복수하고자 한 것입니다. 파묘에서 화림을 보호해주는 존재는 바로 화림의 몸주신이자 할머니신입니다. 몸주신은 장군신, 옥황상 등 다양한 존재가 될 수 있지만 조상이 몸주신이 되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영화 속 할머니신은 다가올 위험을 감지하고 화림이 무모하게 나서지 않도록 만류합니다. 또한 오니가 화림에게 해를 가리할 때 몸주신으로서 나서서 화림을 보호한 것입니다.
한국의 무속에서는 초자연적인 존재들이 사람이 다니는 길이나 문을 통해 이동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귀신이나 신적인 존재들도 인간 세계와 소통하고 드나드는 방식이 물리적인 통로를 이용한다는 관념 때문입니다. 마을의 경계에는 부정한 기운을 막기 위해 장승이나 서낭당을 세웠고 집의 경계인 문에도 문의 신을 모셨습니다. 귀신이나 조상의 영혼은 이러한 경계를 넘어 집에 들어올 때 문이나 창문 같은 정해진 통로를 이용한다고 여겼습니다. 제사를 지낼 때 대문이나 현관문을 열어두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조상의 영혼이 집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통로를 열어주는 행위인 것이죠. 파묘에서 귀신이 창문을 열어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한국 민간신앙의 관념을 반영한 것입니다. 귀신은 벽을 통과할 수 있지만 인간의 영역에 관여하려면 인간이 만든 통로를 이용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한국 귀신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움직일 수 있을까? 한국 민간신앙에서 신이나 영혼은 물리적인 거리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이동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히 자신이 찾아가야 할 장소의 주소를 정확히 알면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무속의 청신. 굿을 할 때 무당이 신을 부르는 행위인 청신을 할 때 굿판이 벌어지는 장소의 주소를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이는 멀리 떨어진 신이 현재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조상과 신. 한국에서는 조상도 죽으면 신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파묘의 할아버지 혼 역시 신과 같은 방식으로 자신이 가고자 하는 곳의 위치만 알면 순식간에 찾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무속의 내세관에는 미래에 대한 종교적 구원 관념이 없습니다. 기독교나 불교처럼 특정한 신앙이나 종교적 구원을 통해 내세를 얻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 순환의 의미로 이해됩니다. 즉 사람이 죽으면 영혼으로부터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게 된 근원지인 저승으로 돌아간다는 순환의 원리인 것입니다. 무속의식인 굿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신령과의 교섭 행위이며 이를 통해 인간의 운명을 조정하려는 시도입니다. 굿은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1. 치유굿, 질병을 치료하고 악령을 쫓아내는 굿. 2. 번영굿, 복을 빌고 재물을 구하는 굿. 3. 장례굿, 죽은 이의 영혼을 달래고 저승으로 보내는 굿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진노기굿입니다. 이는 망자의 영혼이 무당에게 내려와 자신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보여주는 굿입니다. 무당이 망자의 모습을 실감나게 재현할수록 그 무당의 권위는 올라가고 사람들도 굿판에 적극 참가하게 됩니다. 굿을 통해 한을 푼 여상들은 종종 그들의 고통으로부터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한이란 계속된 억압과 정당화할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 해결되지 않은 억울함, 고통, 분노와 슬픔을 깊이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이 한은 교과서에서도 다룰 만큼 널리 알려진 한국 고유의 정서입니다.
기성 종교인들의 고등 종교라는 시각으로 바라보는 관점에서 무속을 이해하는 것은 이미 스스로 무속보다 우위에 있다는 상정하에서의 설명이므로 가급적 배제하여 설명하자면, 놀라운 사실은 무속신앙이 한국의 모든 종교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섬뜩하게도 스며든 정도가 아니고 마치 지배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물론 그들 입장에서는 터무니없는 주장으로 치부할 수도 있는 이야기이지만 말입니다. 한국 무속신앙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외래 종교를 배척하지 않고 오히려 저항 없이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외래의 것을 표면에 내세우고 자신은 내면으로 숨어버리지만 소멸되지 않고 내면에 살아있어 외래 종교까지도 무속신앙화합니다. 흡수한다는 표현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기독교의 경우 집단기도, 통성기도, 새벽기도회 방문, 치유와 구마에 대한 갈구, 성직자의 신격화 현상, 넥타이맨 목사 현상, 이러한 현상들은 마치 무속신앙 속에 기독교가 스며들어간 것 같은 기이한 형태로 보여집니다. 그런 현상은 현대에 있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불교의 경우 고려시대의 팔관회는 외형은 불교 법회였으나 내용은 전통적인 무속신앙이었습니다. 불교가 무속화되어지는 예는 이미 민가에 내려와 있는 절이 이미 점집과 거의 구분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역설적으로 한국처럼 무수한 종교가 공존하면서도 다른 나라와 달리 종교전쟁이 없는 이유는 한국에 유입된 모든 외래 종교가 무교와 혼합 과정을 거치며 무교를 바탕으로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종교 백화점이라 불릴 만큼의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면서도 무속이라는 전통 종교 속으로 빨려들어간 것처럼 보여지는 한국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현상으로 신흥 종교가 무수히 생겨나고 더 나아가 세계적으로 번창하고 있는 원인과도 무관하지 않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렇다면 21세기 현대사회에서 무속신앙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무속신앙의 가장 큰 특징은 현세주의입니다. 타계와 내세가 아닌 현실과 현세가 신앙과 삶의 중심이 됩니다. 현세의 삶을 가치의 기준으로 삼고 복을 빌고 재앙을 쫓아내는 기복과 양재를 그 근본 목적으로 합니다. 이는 현대인들의 실용적인 종교관과 맞닿아 있습니다. 기성 종교의 거대한 교리나 추상적인 구원보다는 지금 당장의 문제 해결과 현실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무당의 기능은 네 가지로 요약됩니다. 1. 기복. 사제적 기능으로 신령에게 제사하고 복을 빌기. 2. 양재. 무의적 기능으로 악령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재앙을 물리치기. 3. 점복. 예언적 기능으로 길흉을 점치기. 4. 오락. 한국 무당 특유의 기능으로 가무를 통해 신령과 인간을 즐겁게 하기. 특히 네 번째 기능인 오락은 다른 나라의 무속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한국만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세계적으로 높아지는 한국의 문화적 위상은 아마도 이런 한국적인 기질이 몸에 배어서 발현되어 나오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한국 여성들이 무당을 방문할 때 가장 큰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가족 구성원의 안전과 번영입니다. 무당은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를 위해 점을 칩니다. 이런 점에서 샤머니즘은 가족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적 행동과 관심의 기본 단위가 개인이 아니라 가족인 것입니다. 이는 한국인의 강한 가족주의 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개인의 행복보다는 가족 전체의 안녕과 번영을 우선시하는 문화적 배경이 무속신앙의 형태에도 그대로 반영된 것입니다. 물론 세계 평화를 위해 절이나 교회를 나가는 숭고한 종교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 있으리라 생각은 들지만 보통은 개인의 마음의 평화와 가족의 안녕이 우선시되어집니다. 요즘은 정치적 목적을 위한 것도 집단 이기주의를 위한 것도 드러내놓고 추구하는 추세인 듯합니다.
현대과학의 시대에 왜 여전히 신내림 현상이 존재할까요? 흥미롭게도 신병의 증상들을 현대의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정신분열증, 해리성 장애, 심리적 스트레스 반응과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의학적 치료로 완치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무속의뢰를 통해 증상이 호전되는 사례들이 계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심리와 정신세계가 단순히 뇌의 화학적 작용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복잡하고 신비로운 영혼과 신적인 영역이 있다를 시사합니다. 또한 현대사회의 개인주의화, 핵가족화 경쟁사회의 스트레스 등이 오히려 사람들로 하여금 영적인 위안과 공동체적 유대감을 갈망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무속신앙이 제공하는 주관적이고 체험적인 종교 경험은 이러한 현대인의 목마름을 충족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내림이라는 신비로운 현상을 통해 한국 무속신앙의 세계를 탐험해 보았습니다. 과연 신내림은 실제하는 영적 현상일까요? 아니면 심리적 현상일 뿐일까요? 무당들이 보여주는 초자연적인 능력들은 정말 존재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과학으로 완전히 설명되지 않는 신비로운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도 여전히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있으며 합리성과 효율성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무속신앙이 수천 년 동안 살아남아 현재까지 이어져오는 이유가 그것이 인간의 가장 원초적이고 본질적인 종교적 갈망을 충족시켜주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우리 주변에 실제로 무속에서 이야기하는 신들의 세계와 귀신들이 공존하고 있는 것일까요? 신내림, 그것이 실제하든 상징이든 그 안에는 인간 존재의 신비와 영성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한국 문화의 깊은 뿌리와 인간 심리 세계의 신비로움과 복잡한 현대사회를 이해하는 데 깊이를 더해줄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